마름모를 알아볼까요? 빨간색으로 표시된 사각형의 공통점이 무엇인지 이야기해 봅시다. 여기 있는 빨간색으로 된 사각형, 이 사각형의 특징은 한 변이 요거 조그만 네모로 봤을 때 한 칸, 두 칸, 세 칸, 한 변이 세 칸, 여기도 하나, 둘, 세 칸, 여기도 세 칸, 여기도 세 칸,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. 여기도 조금 더 작은 사각형인데 여기도 한 변이 모두 한 칸이잖아. 그러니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, 요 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두 칸이지, 두 칸. 여기도 두 칸, 여기도 두 칸, 여기도 두 칸. 그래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. 변의 길이에 따라 사각형을 분류해 봅시다. 가 같은 경우는 요변과 요변이 길이가 같고, 그리고 요변이랑 요변은 길이가 다르지. 하지만 요변이랑 요변은 길이가 같아. 그래서 두 쌍의 변이 길이가 같다. 나는 요거랑 요게 길이가 같고 요거랑 요게 길이가 같지. 두 쌍의 변의 길이가 같고, 다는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고, 그치. 아니, <laughs> 잘못했다. 그러니까 변의 두 쌍의 길이가 같고 두 쌍의 길이가 같고, 이것도 요거랑 요거랑, 요거는 다시 할게. <laughs> 딴 생각한다고 아빠 말을 잘못했다. 가 같은 경우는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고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지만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지 않아. 그지? 그러니까 한 쌍, 한 쌍 이렇게, 그러니까 한 쌍, 한 쌍 해서 두 쌍의 길이가 같은 거야. 그지? 나 같은 경우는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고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고 요것도 다 길이가 같아. 그러니까 네 개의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거야. 요거 같은 경우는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고 요거랑 요거랑 길이가 같고, 하지만 요거랑 요거는 길이가 다르니까 두 쌍만 길이가 같은 거고, 그러니까 라 같은 경우는 하나 둘 셋 네 칸이고 하나 둘 셋 네 칸이고 하나 둘 셋 네 칸이니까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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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길이가 같아. 그러니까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, 마도 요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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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길이가 같아. 네 변의 길이가 같고, 바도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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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지. 그래서 여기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은 나, 라, 마, 바고 두 쌍, 네 변은 다 다르지. 네 변의 길이가 같은 건 아니지만 두 쌍의 길이가 같은 거는 가와 다야. 그래서 가와 다 같은 경우는 가와 다는 그렇다. 그러니까 지금 가와 다는 우리가 평행사변형이라고 이변 시간에 배운 거야, 그지? 평행사변형. 두 쌍의 길이가 같고, 그 다음에 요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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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행하잖아. 두 쌍의 변의 길이가 같고 또 평행하고, 이것도 마찬가지로 길이가 같고 요거랑 요거랑 평행, 요거랑 요거랑 평행하니까 요 가와 다는 평행사변형이야. 나라마바도 평행사변형이긴 한데 모두 두 쌍의 변의 길이가 두 쌍이 모두 평행하거든. 근데 거기다 더해가지고 조건이 하나 더 생긴 거야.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은 그냥 두 쌍의 변의 길이가 같으면 되지, 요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을 필요는 없는데, 나라마바는 그 이웃하는 변의 길이도 같아. 즉 그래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인 거야. 그래서 사각형 나라마바의 공통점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. 그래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무엇이라고 부르면 좋을지 이야기해 보세요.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우리는 마름모라고 부르기로 한 거야. 마름모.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. 그래서 마름모의 성질을 보면 마름모는 일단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, 그리고 평행사변형처럼 이웃하는 두 각의 길이도 같아. 이거랑 이거랑 길이가 같고, 요거랑 요거, 길이가 아니지. 두 각의 크기가 같아. 그리고 요거랑 이웃하는 두 변은 평행해. 그래서 마름모는 항상 평행사변형이야. 평행사변형 중에는 마름모가 아닌 것도 있지. 요런 것들은 평행사변형이지만 마름모는 아니잖아. 근데 마름모 중에는 평행사변형이 아닌 건 없어. 그러니까 마름모는 평행사변형보다, 그러니까 평행사변형은 마름모를 포함하는 어떤 개념, 그러니까 사각형이라고 생각을 하면 된다. 그래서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는 모든 성질을 가지고 있고, 즉 이웃하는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. 그리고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하다. 그리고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다. 라는 성질을, 그리고 또 한 가지 있지. 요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의 합은 180도다. 요걸 모두 갖고 있으면서 또 한 가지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. 라는 성질까지 가지고 있는 거야. 그래서 마주보는, 그리고 또 한 가지가 있네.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선분을 이어보세요. 이렇게 하면 요렇게 있는 거죠. 요렇게. 요것도 요렇게 이으면 되겠지. 선분을. 이거는 요렇게 이으면 되고. 그래서 이 자와 각도기를 사용하여 이은 선분의 길이와 두 선분이 만나서 이루는 각도를 재어보세요 라고 하면, 지금 이 선분과 이 선분의 길이는 달라. 이 선분과 이 선분도 길이는 다르고, 그런데 이 각도는 90도야. 직각이라고. 네가 재보면 확인할 수 있어. 그래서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는 모든 성질을 가지고 있고, 두 변의 길이가 마주보는 두 변의 길이가 같다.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하다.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다. 그리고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이 180도다. 더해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다. 그리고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선분을 이었을 때 그 두 선분은 수직이다. 이런 성질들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. 마름모를 완성해 봅시다. 지금 마름모 중에 두 변이 나와 있고, 그러니까 요쪽에다가 요 얘랑 평행하면서 얘랑 얘랑 길이가 같은 선을 끄면 되겠지? 그럼 이렇게 끄면 되겠다. 그리고 이렇게 끄면 되고, 그럼 마름모가 됐고, 이 네 변의 길이는 모두 같고, 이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가 모두 같고, 이렇게 선분을 이으면 이건 수직이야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끄면 이렇게 끄고 이렇게 끄면 되겠지. 그러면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, 그 다음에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가 모두 같고, 그리고 이렇게 이웃하는 두각 꼭지점끼리 선분을 이으면 이 두 선분은 수직이다. 마름모를 보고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 봅시다. 이건 마름모고 요 변이 7cm니까 모든 변은 다 7cm야. 그러니까 요거는 7cm겠지. 그리고 마름모는 이웃하는 두 각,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같으니까 요게 70도니까 요것도 70도겠지. 그리고 이것도 7cm고 이것도 7cm고 요거는 몇 도일까? 70도와 요걸 더하면 180도가 돼야 되니까 이건 110도가 될 거야. 물론 여기서 문제로 제시한 건 아니지만 요거까지 알 수가 있어. 이것도 110도가 되겠지. 자, 이것도 마름모인데 한 가지 더 있구나. <laughs> 한 가지 더 있다. 얘 하나 한 가지 더 있다. 이렇게 이웃하는 이 마주보는 꼭지점끼리 선분을 이으면 이 선분은 수직으로 만나고, 그리고 이 선분은 이 선분을 이등분해. 이 등분이란 말 배웠나? 그러니까 등분이란 게 뭐냐면 요렇게 요렇게 만나잖아. 그럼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다고. 요럴 때 이 선분이 이 선분을 이등분한다 이런 말을 쓰거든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선분이 이 선분을 이등분해. 그래서 이 길이가 같아. 그런 성질이 있다. 평행사변형은 그런 성질이 없어. 근데 마름모는 그런 성질이 있다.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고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다. 그래서 이 마름모의 성질을 이용해서 보면 이게 5cm니까 5cm니까 지금 네모가 이거구나. 일단 요거는 이게 마름모면 이 두 선분은 수직으로 만나잖아. 이웃하는 두 꼭지점을 잇는 두 선분은 수직으로 만나니까 이건 90도일 거야. 그리고 아빠가 방금 말한 그 성질, 각 이 이웃하는 두 꼭지점을 잇는 선분은 다른 이웃하는 두 꼭지점을 잇는 선분을 이등분한다. 그래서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아. 그러니까 3cm고, 마찬가지로 이 선분도 이 선분을 이등분하기 때문에 이 길이 4cm면 이 길이도 4cm가 된다. 그렇게 되는 거지. 그리고 여기도 5cm, 여기도 5cm, 여기도 5cm 그렇게 되겠지. 그래서 마름모는 평행사변형 중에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말하는 것이고, 그래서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고, 이웃하는 두 변이 평행하고 이웃하는 두 각의 길이가 모두 같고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모두 같고 마주보는 꼭지점을 이은 선분이 수직으로 만나고, 그리고 그 선분들이 서로의 각각의 선분을 다른 선분을 이등분한다. 요런 성질을 가지고 있고, 요런 성질을 알고 있으면 이런 문제들을 풀 수가 있는 거지.